우리 가슴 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는 변하는 세상 속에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제대로 된 대동세상 공동체의 꿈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여러분을 대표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가 가진 꿈을 대신 실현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 각자는 각자가 가진 꿈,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진정으로 함께 공평하게 살아가는 그야말로 정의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싸우는 동지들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위하여, 우리 다음 세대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우리 스스로의 꿈을 위하여 싸우는 동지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울지 말고 탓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을 우리가 충분히 설득하지 못했구나. 우리의 진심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구나. 우리가 더 많이 준비해야 되겠구나. 우리의 정성이 아직 부족했구나. 이렇게 생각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많은 길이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전투에서 졌지만 거대한 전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하나의 지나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좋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우리가 뭘 준비해야 하는지를 작은 전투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제 더 큰 제대로 된 전쟁을 준비합시다. 실력을 키우고 하루 한 시간이라도 일상적으로 실천하고 내 뜻을 함께하는 동지를 하루에 한 명이라도 더 만들고 그걸 통해서 거대한 태풍을 만들어내는 나비의 날갯짓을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지금까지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온 것도 이미 기적입니다. 우리는 세력도 유산도 돈도 조직도 언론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실천으로 그 거대한 기득권의 벽을 뚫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겨우 작은 시작이었을 뿐입니다. 이제 겨우 작은 기적이 나타났을 뿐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국민들의 뜻을 모아서 그 수많은 초롱초롱한 눈방울의 그 열망을 모아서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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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바꿉시다. 사람이 사는 세상을 만듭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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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언제나 드렸던 말씀처럼 여러분의 위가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옆에 서서 국민이 괴로울 때는 제가 앞장서고 우리가 모두 즐거울 때는 뒤에서 뒷바라지하는 진정한 대리인, 진정한 공복의 길을 뚜벅뚜벅 흐트러지지 않고 초심을 갖고 그대로 계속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의 열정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열정과 이 눈물이 합쳐져서 거대한 세상을 바꾸는 경류를 만들 겁니다. 우리가 그 첫길을 여는 물방울이고 태산의 출발인 티끌입니다. 우리가 힘 모아 함께 새로운 역사, 새로운 꿈, 우리 모두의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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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